자, 31번 빈칸 문제. 자, 풀이할게요. 우리 뭐 고1 올라와서 모의고사 많이 풀고 하는 친구들은 알겠지만, 모의고사, 자, 뭐 시험 때라고 잠깐 들어가서 보고 뭐 퍼 자고 이런 놈들을 위해서. 빈칸은 주제를 찾는 문제고, 니네가 대학을 들어갈 때 굉장히 중요한 파트 중에 하나야. 그지? 얘가 네 문제나 나오거든요. 100점이 3, 3, 2, 2, 10점이야. 10점짜리. 그죠? 그러니까 10분의 1입니다. 이게 주제 파트, 빈칸 파트 굉장히 중요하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잘 봐, 이 자식들아. 자, 시작할게요. In everyday life. 주제 찾자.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뭘 사용하냐 그 얘기죠. 자, to predict. 예측하기 위해서. 근데 뭘 예측하니? 어디에서 where we should pay attention. 어디에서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할지 아니면 어디에 우리가 주의를 기울여야 할지를 예측하기 위해서 우리는 밑줄을 사용한대. 그죠? 그러면 우리가 뭘 사용하냐 그 얘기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 있잖아. 그것을 예상하기 위해서 미리 예측을 해야 하는 거야. 밑줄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한대. 자, 그럼 가보자고. Different environments. 서로 다른 제각각의 환경들은 창조를 해내죠. 만들어내죠. Different expectation. 그죠? 아, 좀 애매하게 또 주죠. 서로 다른 환경들이 서로 다른 예측들을, 예상들을 만들어내죠. 됐죠? 그러니까 환경이 다르면 예측, 예상이 다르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것이 자, illustrated 되었대. 우리 illustrate라는 말은 자세히 설명하는 거야. profoundly는 심오히 깊게. 그럼 이것은 아주 심오하게 어떤 설명이 되었다. 예증이 되었대. 누구에 의해서? By the scientist. 자, 뭐, 제라드 다이몬드라는 사람에 의해서 그의 책 Guns, Germs and Steel. 요즘에 유명한 책이죠. 총균. 그리고, 그죠? 쇠. 그죠? 우리 germ이란 말이 균이야, 세균. 이 책에서 아주 깊이, 그죠? 예증되었대. 이것이. 요거 있잖아. 그죠? 서로 다른 환경이 서로 다른 어떤 예상을 만들어낸더라. 그죠? 자, 그러면 가보자. 자, 거기까지 했죠. He described. 그런 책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Adventure 하나를, 모험 하나를. 근데 어떤 모험이냐면, wandering, wander죠, wander. 철자 잘 봐라. WA죠. 이리저리 배회하다 돌아다니는 게 wander야. 니네 wonder하고 헷갈리면 안 되죠. Wonder는 동사로는 궁금해하다고, 명사로는 놀라움, wonderful 할 때. 그런 뜻이라고. 근데 얘는 wander잖아. 그죠? 근데 어디를 막 돌아다니냐? 자, wandering through the New Guinea jungle. 그죠? New Guinea jungle을 통과해서 막 돌아다니는 그런 모험 하나를 기술하고 있대. 그 책 속에서. 총균쇠라는 책에서. 근데 누구와? With native New Guineans. 자, native니까 뉴기니 사람 원주민들과 함께 막 돌아다니는 모험을 설명한대. 볼까요, 했지? 그 다음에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relate야. 왜냐면 우리가 relate는 우리가 관련시키다, 연관시키다라는 동사로 많이 알고 있죠. 그죠? 근데 relate는 자, 말하다, 진술하다는 뜻이 있어. 여기서는 말하다, 진술하다. 책에서 말하다, 진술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얘가 우리 동사로는 뭐뭐와 관련되다 할 때 우리 이렇게 많이 썼잖아. be 자, 뭐뭐와 관련되다 할 때 related to 아니면 with 이렇게 많이 썼잖아. 그죠? 아, 요런 뜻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었던 뜻이고 이제 말하다, 진술하다. 자, 새로운 뜻 나올 때는 무조건 정리해놔야죠. 자, 그는 진술하고 있죠. These natives, 이 원주민들은 잘 봐. tend to perform, 수행하는 경향이 있대. 근데 어떻게? poorly야. 형편없이. 근데 어떤 task에서, 임무나 일에서. 그죠? 자, 여기 잘 보세요. 이제 어법적으로. 어떤 임무냐? 자, Westerners have been trained to do since childhood라고 나왔죠. 선생님, 앞에 얘는 지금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주어 동사가 나왔고요. that이 나왔고 또 주어 동사가 또 나왔으니까 that부터 끝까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 구조인데 갑자기 주어 동사가 왜 또 나왔어요? 라고. 지금 주어 동사가 세 개죠. 자, 얘는 이제 천천히 가면요. 첫 번째 주어 동사는 문장이 주어 동사고 that 뒤에 있는 요 주어 동사는 접속사 that이 연결하는 that부터 끝까지를 목적어 문장 속의 주어 동사고 세 번째 요 주어 동사는 잘 봐봐. 요 do 보이죠? Do. 하다. 하다의 목적어가 없죠. 서양 사람들이 having trained야. 일단은 요거 현재 완료. 그죠? Having, have pp죠. 그 다음에 been trained니까 be동사 뒤에 또 ed를 붙였으니까 또 수동태죠. 이걸 뭐라 그래요? 현재 완료 수동태라 그러지. 이거 아, 또 굳이 또 써야 되네 이걸. 자, 봐봐. 니네 have pp는 현재 완료. 이런 어법을 모르면 꽝이야, 꽝. 그죠? 영어 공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예전부터 지금까지. Have는 현재 완료라고 부르고 예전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왔다라고 많이 들어봤잖아. be PP는 뭐예요? 이걸 수동태라 그러죠? 그죠? 자, 내가 돌을 던져. 그건 능동이죠? 그럼 돌은 나에 의해 던져졌죠. 그게 수동태죠. 그럴 때 be PP를 쓰는 거죠. 근데 이 두 놈을 합쳐. 그럼 뭐가 돼요? Have been pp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현재 완료며 수동태, 현재 완료 수동태라 그러죠. 예문 없이 그냥 설명하는 겁니다. Have been 뒤에 pp가 나오면 예전부터 지금까지.
되어 왔다, 받아왔다 라고 해석하는 거야. 아주 기본적인 거라고. 그럼 봐. 서양 사람들이 훈련되어 왔어. 하라고, 행하라고 훈련 받아왔어. 언제 이후로부터? 어린 시절 이후로부터 하라고 훈련 받아온 task들. 아, 그러면 세 번째는 뭐예요? 뭔가 없단 소리네? 이렇게 뒤에 어떤, 자, 명사 뒤에, 이렇게 task 명사 뒤에 뭔가 빠져 있어. 주어가 빠져 있든, 목적어가 빠져 있든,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건 뭐예요? 관계대명사죠. 그러니까 이 which가 빠졌다고, 이 자식들아. 그럼 이제 전체 한번 해석하자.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원주민들이, 그죠? 아주 형편없이 어떤 일들을 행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일들이 어떤 일이야? 이 일을 설명하는 거야. 서양 사람들이 훈련을 받아온 거야. 하라고. 어린 시절 이후로부터 서양 애들이 훈련 받아온 것들. 이런 것들은 형편없이 하는 경향이 있다. 됐습니까? 그렇게 자, 총균쇠라는 책에서 진술하고 있대. 거기까지 됐죠? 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야, 서양 애들이 예전부터 잘하는 건데 얘네들은 못한다 그 얘기 아니야. 하지만, they are hardly stupid. 그들은, hardly는 어렵게라고 해석하는 놈들 안 된다. hardly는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부정어야. 얘는 not이야. 그 뉴기니 사람들은, 그죠? 거의 멍청한 사람들이 아니야. 됐죠? 서양 애들이 뭔가를 못한다고 멍청한 사람이 아니야. They can detect. 그들은 뭐 할 수 있어? 감지할 수 있어. The most subtle changes. 가장 최상급입니다. Subtle. 미묘한 변화들. 정글에서의 미묘한 변화들을 감지할 수 있대. 서양 애들이 잘하는 걸 못하지만 정글에서 있는 어떤 정글 속에서 있는 어떤 변화들은 아주 가장 미묘한 거야. 가장 미묘해. 이게 변했냐 안 변했냐. 모래는 이런 것들을 막 감지를 해버려, 걔네들은. 그리고 그 for 뭐를 잘한다는 소리죠? for가 전치사니까 ing 나왔습니다. Following the tracks of 어떤 트랙. 자, 흔적들을 따르는 것을 잘한대. 누구의 흔적이야? Predator. 포식자들. 혹은 자, for가 또 나왔죠. 야, 아까 요 for 보이죠? or 뒤에 for 또 나오죠? 그럼 요 for는 당연히 앞에 good에 연결될 거 아니야. 그게 병렬이니까. 그럼 good for야. 그럼 얘도 good for죠. 또 뭘 잘해? 자, finding the way back home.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는 걸 열나게 잘한다는 소리죠. 할만하네. 자, 그 다음 문장. 자, they know. 그들은 알더라. 그죠? Which insects live alone. 자, 요런 문장도 이제 잘 보세요. 이거 천천히 해석해 봐봐.
어떤 벌레를 to leave alone, 그 자리에 그냥 내버려 둬야 될지를 알아 라고 해석했죠. 자, 일단 문장 먼저 해석할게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또 알아. 여기서 뉴기니 원주민들은 뭘 아니? Where food exists. 어디에 그 음식들이 존재하는지를 또 알고. 자, 그들은 또 build and tear down. 건설하거나 여기서는 선생님 지금 tear이라고 발음했죠? 부수다, 찢다, 부수다야. 자, shelter를 자, 지을지도 알고 부셔버릴지도 안 돼. 근데 with ease니까 자, ease를 가지고 오죠. ease가 쉬움이야. 그러니까 쉽게 easily야, easily. 자, 요 문장은 전체 잘 보세요. 자, 그 New Guinean들은 첫 번째 알아요. 두 번째 알아요. 그리고 짓고 자, 부실 수 있어요. 자, 동사 세 개를 자, 네 개를 연결했구나. 자, 동사를 지금 자, 천천히 표시하자면 know 첫 번째, 두 번째 know, 세 번째 can build, 그리고 네 번째 tear down. 동사를 네 개로 연결한 거야. 그럼 선생님, 동사를 네 개를 어떻게 연결했어요? And를 써서 병렬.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 문장 구조 잠깐 보는 겁니다. 그들은 알아요. 어떤 벌레를 자, 그냥 내버려 둬야 될지. 이런 거 뭐죠? 요 which 뭐죠? 관계대명사 아니죠. 의문사죠. 의문사. 어떤 벌레를 어떤이라고 해석했잖아. 명확히는 뒤에 명사를 꾸며줘서 의문사 중에 의문 형용사야. 그 다음에 요 봐봐. 어디에 음식이 존재하는지, 어디에 음식이 존재하는지 이런 걸 전부 다 간접 의문이라고 얘기하죠. 선생님 밑에 링크 달아둘 겁니다. 자, 문법 길게 하면 길어지니까 간접 의문문이라는 것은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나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하나를 써서 명사를 만드는 겁니다. 명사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명사를 만든다는 소리가 뭐냐면 이 덩어리가 주어가 되든가 목적어가 되든가 보어가 되든가 이렇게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소리야. 아니면 니네 우리 전치사 있잖아. 전치사. 그죠? 우리 전치사 뒤에 원래 명사를 써야 되는데 봐봐. 의문사 to부정사를 쓰면 의문사 주어 동사를 쓰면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의문사 뒤에 이렇게 to부정사를 써도 된다는 소리야. 이게 간접 의문문이야. 간접 의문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몰라요. 뭘 해야 될지를 목적어로 그냥 해석하는 거라니까. 명사로 해석하라는 소리입니다. 나는 몰라요. 뭘 해야 할지를 명사로 해석하라는 소리죠. 그래서 예문 보세요. 자, 본문에서. 자, New Guinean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Which insects to leave alone. 얘를 그냥 명사로 해석한 거죠. 어떤 벌레를 그냥 내버려 둬야 될지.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알죠. 음식이 어디에 존재할지. 그죠? 니네 그거 알아? 아까도 맨 첫 번째 문장이 나왔어. 우리가 주제 찾을 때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뭔가를 예측하기 위해 뭔가를 사용한다며. 근데 뭘 예측하기 위해서? 이거 봐봐. 어디에서 어디에 우리가 자, attention을 자, 줘야 될지.
어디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할지. 이것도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잖아. 오케이, 됐고요. 자, 이제 답을 찍으러 갑시다. 자, 다이아몬드라는 그 작가는 자, 주어 뒤에 이렇게 주어 뒤에 콤마가 찍히죠. 그러면 무조건 두 번째 콤마 차죠. 요 콤마 보이죠? 콤마 보이죠? 그럼 중간에 꼈단 소리야. 그럼 무조건 뒤에 동사. 주어 동사 사이에 수식어가 껴 끼어 들어간 거야. 그러면 who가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죠. 다이아몬드 사람 새끼니까. 그럼 다이아몬드는 어떤 애야? Had never spent, had pp. 과거 완료죠. 옛날에 그 전에, 훨씬 그 전에 어떤 과거 시점이 있는데 그 전 시점에 절대 그런 장소에서 시간을 보낸 적이 없는, 그죠? 다이아몬드라는 그 작가는 능력이 없어요. 그죠? 무슨 능력이 없니? Pay attention to these things. 이러한 것들에, 그죠? 관심을 기울일 능력이 없답니다. 마지막 were he, 이게 제일 중요한, 요번에 모의고사 중에 제일 중요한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봐봐봐. 주어 동사가 도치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었는데 뒤에 물음표가 없어. 봐. 물음표가 없지. 이게 뭐예요, 선생님? 표시해줄게. 여기 또 주어 동사 또 나왔죠. 주어 동사가 두 개야. 근데 물음표도 없어. 의문문인 것 같은데. 아, 의문문이 아닙니다. 그럼 선생님 이게 뭘까요? 원래 문장은 적어줄게요. If he were to be 어쩌고 저쩌고라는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만약에 뭐뭐 한다면 우리 가정법 알죠? 말도 안 되는 것을 가정하는 거죠. 만약에 그가 그러한 task에 대해, 그러한 task 위에 나왔잖아. 정글에 있는 어떤 변화를 감지하고, 그죠? Predator의, 그죠? 자, 그 트랙을 막, 그죠? 추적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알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음식 어디인지 막 찾아내고, 그죠? 자, 거주지를 막 만들고 부시고 이런 거. 이런 task에 대해서 테스트를 만약에 받는다면 그는 또한 would perform poorly. 그도 poorly하게 perform할 거다. 아까 우리 perform poorly라는 표현이 나왔었죠. 그지? 어, 비슷한 표현이 나왔어. 근데 일단은 가정법 요거 잠깐만 얘기하면 만약에 그가, 여기서 he가 누구예요? 총균쇠 쓴 그 작가잖아. 작가가 그러한 task에서 테스트를 받는다면 이 작가가, 그죠? 그 현지인하고 똑같이 그런 상황에 놓인다면 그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현실 가능성이 없지. 그러니까 지금 가정법을 쓴 거죠. 밑에 선생님이 가정법 줄을 자 링크 달아놨습니다. 그 문법 확인하세요. 가정법이 뭔지를 더 알고 싶은 사람은. 자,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간단하지 않나? 아, New Guinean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예전에 훈련받아왔던 하라고 훈련받아온 것들은 연락에 직살나게 못하더라. 근데 거꾸로 똑같더라 그 얘기죠. 그 작가가 만약에 그 정글에 간다면 그 사람도 똑같이 못하더라. 그래서 아까 두 번째 줄 보세요.
서로 다른 환경이 뭘 서로 다른 예상 기대를 만들어내죠. 환경이 다르면 예상 기대감도 달라. 그러니까 행동도 달라지겠죠. 그럼 우리는 밑줄을 사용해 예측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에 pay attention, 관심을 기울여야 할지를 예측하기 위해서 밑줄을 사용한다. 그게 뭐야? 우리가 우리 환경이죠. environment잖아. 그럼 environment와 관련된 단어를 찾으라는 소리잖아. 그럼 1번 봐. close cooperation. 얘들아, operation이 작업, 일 그런 뜻이야. Co, CO를 지금 함께야. 함께 작업하는 거니까 협력이죠. 밀접한 협력. 뭔 개소리, 땡, 멍멍. 두 번째, previous experience. Previous는 이전이죠. 이전 경험. 좀 잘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어디에 관심을 기울일지. 이전 경험, 이전 경험. 어? 이전 경험? 그래. 환경에 따라서 경험이 달라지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겪었던 이전 경험은 사람들이 환경이 다르니까 당연히 경험도 다르다 그 얘기네. 가깝죠? 자, survival instinct. 생존, instinct. 본능. 뭔 개소리야? Modern technology 이런 거 찍은 것들은 이건 정신이 나간 거죠. 뇌를 끄집 그냥 밖에 두고 가방에 그냥 싸고 다니는 놈들. 그죠? 현대 기술 이게 뭔 말이야? 그 다음에 parental advice 이것도 또라이죠. 그죠? Parental 이란 말은 parent가 부모님이잖아. 부모의 형용사 맞는 거죠. 부모의 충고. 됐죠? 그래서 요 문제는 결국 무엇이다. 그죠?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뭔가를 예측하기 위해서, 자, 그러니까 어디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지 예측하기 위해서는 뭘 사용한다? 환경을 사용한다. 근데 환경은 당연히 우리가 태어난 거에 따라 다르니까 이전 경험에 따라 달라지는 게 환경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요 environment라는 단어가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하고 직접적인 단어를 안 주고 이전 경험이라는 단어를 준 거야. 빈칸 문제가 항상 그딴 식이라고. 자, 요 문제에서의 자, 어법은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간접 의문문이 나왔고, 두 번째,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뭐 맨날 하는 얘기고, 세 번째 이제 가정법 나왔죠. 가정법. 자, 요 세 가지 나왔는데 선생님이 요 링크를 달아줄 겁니다. 요 두 개 링크를 달아줄 테니까 혹시라도 간접 의문문 더 알고 싶다, 가정법을 더 알고 싶다, 그 대신 짧게 간단히 알고 싶다라는 친구들 링크를 확인해 보세요. 자, 여기까지 고생했어요.